Morning 여러분, 잘 주무셨습니까? 우리는 잘 잤습니다. 조금만 잤는데 잠이 푹 왔어요. 네, 오늘 잠시 후에 식사하고 첫 교도소 방문, 엘다니아 교도소를 방문합니다. 이 교도소는 앞전에 한번 방문한 데고 또 교도소장이 다시 오기를 원해서 다시 가고 성경책은 안 가고 선물만 준비했어요. 그곳에 사역할 때 여러분도 같이 영이 이곳에 함께해서 여러분도 사역하는 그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고 시간이 되는 대로 함께 해주시면, 그리고 점심 식사 후에 노방전도를 나가는데 각 가정마다 예수님을 영접시키고 또 아픈 곳이 있으면 치유하고 그 다음에 선물을 나중에 주고 그 사역을 할 겁니다. 오늘 이렇게 옷을 맞춰서 이렇게 이쁘게 했어요. 함께 기도해 주시고, 말카 니에수스, 말카 니에수스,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. 빠이빠이.